HL 안양 오늘 승점 삼 점을 추가했는데 오늘의 또 수훈 선수 유범석 선수 만나봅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오늘 유범석 선수의 골에 힘입어서 또 승리까지 이어졌어요. 경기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우선 제 훈련한 모습들이 오늘 경기 중에 많이 나와서 개인적으로 많이 좀 기분이 좋고요.
네.
또 골은 그냥 그런 전술만 연습했지 실질적으로 연습해보, 연습 때 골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오늘 또 운 좋게 맞고 들어가서 <laughs> 그것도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.
네.
네.
그리츠 상대로 좀 많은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. 어떤 좀 훈련이 있었어요?
아, 우선 파트너인 지효석 선수랑 얘기하면서 연습 때 굉장히 시합 같이 되게 aggressive한, aggressive한 프레스 연습을 많이 했고요.
네.
그 다음에 breakout 연습도 많이 했고 우리 조 라인 되게 연습을 많이 했는데 오늘 잘 모습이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올 시즌 지효석 선수와의 호흡이 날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개인적인 느낌은 좀 어떠신가요?
우선 작년에 동구 형이랑 한 시즌 보냈을 때도 굉장히 잘 했는데 다행히 이번에 효석이랑 더 잘 하고 있어가지고 아, 마무리까지 아마 잘 호흡을 잘 맞춰서 꼭 우승을 할 수 있도록 팀에 도움이 되는 그런 라인메이트가 되겠습니다.
네. 지난 시즌에 아시아리그 데뷔 첫 골 그리츠 상대로 터트리셨고 올 시즌 두 골이 다 그리츠 상대로 나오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 그리츠전, 아, 세 번째, 예.
세 번째.
세 골이 이제 그리츠전에 나온 건데 어, 그리츠 상대할 때 좀 느낌이 좀 다른가요?
네.
어떠세요?
우선 이상하게 다른 팀보다 그리츠랑 할 때 더 공격적인 플레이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. 또 아무래도 첫 골이 제 데뷔골이 그리츠다 보니까 그리츠랑 할 때 좀 더 자신 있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
아시아리그 두 번째 시즌 보내고 계십니다. 지난 시즌과 좀 비교해 본다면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.
우선 지난 아시아리그는 되게 오랜만에 해서 다른 팀들의 전력을 다 모르는 상태여서 어, 수비하거나 그럴 때 조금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저희 코치 감독님들도 많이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고 어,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좀 더 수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리, 이번 시즌인 것 같아요.
네.
아직까지는. 네.
네. 자, 이제 내일 이천이십삼 년 HL 안양의 리그 마지막 홈 경기를 앞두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경기장에 계속 보면 유범석 선수 팬이 진짜 많아요. 네. 내일 경기 또 기다리고 계실 팬 여러분께 내일 경기 앞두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이번 올해도 응원에 힘입어서 잘 마무리 할 수 있고 또 내일도 힘내겠습니다. 이, 이번 연도도 다들 모두 <laughs> 고생 많으셨고 끝까지 건강 유의하시고요. 다음 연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네.
오늘 감사하고요.
아유, 네, 감사합니다.
내일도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